2013년 개원 이후 12만 명이 넘는 환자를 진료해온 우리편한내과 이광균 원장은 올해 5월 안티에이징 센터를 신설하며 본격적인 탈모 치료 클리닉을 열었습니다. 이 원장은 본인의 탈모 고민과 오랜 진료 경험을 바탕으로 약 1년간 다양한 탈모 전문 병원을 직접 방문해 환자 입장에서 효과와 통증을 평가하며 최적의 치료 방법을 찾은 결과 리에땡치를 도입했다고 밝혔습니다. 수소토닝과 SSCM 기술, 고화질 확대, 카메라를 탑재한 이 장비는 두피 손상을 최소화하면서 약물 전달력을 극대화합니다. 특히 50배 확대 카메라를 통해 시술 전후 효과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어 환자와의 소통이 원활하다고 전했습니다. 이 원장은 리에땡치가 통증을 줄여 환자 편의성과 약물 전달력을 가장 극대화한 장비라고 평가했습니다. 마지막으로 이 원장은 탈모가 단순한 외모 문제가 아닌 자존감과 삶의 질에 영향을 주는 문제라고 강조하며 초기부터 두피 상태를 점검하고 꾸준한 치료와 관리가 가장 효과적이라고 조언했습니다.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의 기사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